초밥을 사왔는데 난 2인분 시켰는데 왜 장국이 5개지?
남들이 보기엔 두 명이서 먹는 양은 아니긴 해.
맞지? 뭐?
이야, 초밥 종류가
이야, 이거 뭐지 많아 이거.
대단한데? 거기에 오장국.
아,
<laughs> 이걸 다 먹어야 되거든.
아,
그냥 먹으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먹어?
우리 프로 유튜버 아니야.
그렇지.
플레이팅을 해서 먹어야지.
맞지, 맞지.
시작해보자고. Let's go!
Let's go! 이야,
초밥 비주얼이 여기가 어디야?
와, 여기 락락세지?
원래 또 초밥은 흰살 생선 먼저 먹어줘야 되거든.
맞지?
자,
간장에 찍어가지고.
야, 맛있네.
좋다, 좋다.
이 집은 안에 와사비를 따로 안 넣어줘서 저희가 이제 먹고 싶은 양을 조절하면서 먹을 수 있어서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이 초밥이 한 40피스 가까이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 일반인 기준에서 20피스가 적당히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
오.
오늘 뭐 이런 거 우습게 먹잖아. 그냥 다 부숴버리자고 오늘.
좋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오늘 회사에서 밥 먹고 왔다면서.
맞아.
그래도 이제 다른 일이기 때문에 뭐 양보해주고 이런 거 없어. 자기 할당량은 자기가 먹는 거야, 우리는. <clears throat>
벌써 소화제 먹고 왔어.
그냥 막 들어간다, 막 들어가.
야, 이게 점심을 먹고 와서 그런지 더 맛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많이 힘들어 보이네. <clears throat> 자, 이번엔 또 새우, 간장새우.
간세.
나 또 와사비를 좋아하거든. 매운 걸 좋아해서 듬뿍듬뿍 올려줍니다.
야, 그 정도 좋아한다고? 이야, 간세?
와, 코 뻥 뚫린다.
난 요 정도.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연어. 야, 그 연어 내가 제일 좋아하거든. 자, 연어 초밥.
부드러운 연어.
자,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와, 환상이다, 환상.
말씀드리는 순간 밑줄 클리어.
이야, 앞열부터 다 먹었구나. 난 중간중간 빼먹었는데.
질서가 없구만, 질서가. 초밥 먹는 것도 이제 사람의 성품이 보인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엉망진창 있는 사람과 깔끔한 사람.
아니지. 난 아트야, 아트. 인생의 굴곡이랄까? 한번 그려봤어.
아, 그래?
어때?
내리막길밖에 없는 인생이었네. <clears throat>
이쪽에서 봐야 돼.
소고기 초밥인가?
타다끼, 타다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 소고기 타다키네. 야, 얘 맛있다.
맛있어.
얘 느낌 있다. 에이, 버릇없는 놈이야, 이거. 기강 잡아, 빨리. 야, 불맛이. 어제 왜 김장을 했거든, 우리 집이. 150포기.
오!
드디어 다 끝냈어, 김장.
너도 했어?
당연하지. 다 도와드렸지.
오.
다음 영상은 이제 또 김장 김치에 수육 딱 먹는 건데 준비를 해놨단 말이야.
이야, 잘했어!
하지만 우리 먹을 거는 아직 양념을 버무리지 않았어. 너가 해야 돼서.
어?
<coughs> 양념 가서 버무리면 돼.
너는?
난 찍어야지, 카메라를.
<laughs>
아, 근데 150포기 쉽지 않더라고.
그치. 너무 많다, 근데.
이제 도와주시는 분들 다 같이 해서 나눠 갖는 느낌이니까 우리는 우리 집 한 70포기 정도 가져가고, 우리 집이 좀 김치를 엄청 많이 먹거든. 내가 이번 김장 아주 맛있게 잘 됐어.
오, 그렇구만. 기대할게.
<clears throat> 그 종류가 많으니까 뭘 먹어도 다 맛있네. 골라 먹는 재미.
일반 초밥집 가면은 뭐 12,000원, 15,000원 하면 한 18피스, 뭐 15피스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다양하게 못 먹거든.
그렇지.
60피스 드세요!
40피스도 힘들어하면서 지금. 어?
다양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처음 먹어보는 뭐 김치 초밥 뭐 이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생선 한 점이 좀 아쉬워가지고 사장님께서 <laughs> 넣으신 게 아닐까.
고생 맞추시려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세 번째 줄 갑니다.
이야, 빠르다.
난 한 끼도 못 먹었거든.
<clears throat>
원래 촬영하는 날엔 안 먹고 와야 돼.
맞지, 맞지?
원체 많은 양을 먹기 때문에 우리가.
나 어쩔 수 없이 일하느라.
나도 일하고 있었어. 누가 보면은 뭐 나는 뭐 놀고 먹는 줄 알겠네.
잘했어.
아, 배가 오늘 많이 고프더라고.
아침부터 굶었으면 굶어야지. 더 먹을래?
또 나는 네? 아, 안 되지. <clears throat> 김치 초밥. 아. 살짝 구운 김치 맛 나네.
구운 김치? 응, 맞네.
왜 불맛 같은 게 나지? 그냥 나는 두 개씩 들어버려.
이야.
오늘 그냥 적토마야.
<laughs>
뭐 40피스가 얼마 안 돼 보여도 공깃밥 기준으로 한 3공기 반 정도 된다 하더라고.
아, 그렇게 많아?
그러니까 누가 촬영하는 날에 밥을 먹고 오나. <clears throat> 이렇게 될지 몰랐어?
오늘 수육 나왔단 말이야.
못 참지. 또 원래 흰살 생선부터 먹어야 되는데, 그럼 원래 붉은 쪽이나 단 게 남아야 되는데 우리 남은 거 정말 엉망진창이다.
그러게.
<laughs> 먹고 싶은 것만 다 골라 먹었구나 우리.
초밥 좋아하시는 분들이 우리 영상 보면은 싫어요 누르시겠는 거야?
하지만 우리는 개의치 않지.
그렇지.
이게 일반인이 먹는 방법이거든.
우리의 개성이요?
너 혼자만의 방금 그 소리친 건 너의 혼자만의 의견인 걸로.
락락세입니다.
어? 마지막 하나가 남았구만.
조금만.
하지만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거,
끝까지 맛있게 먹기.
끝까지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고.
오스!
이타다키마스.
와사비를 올려주고. 야,
오늘은 초밥을 먹어봤는데 맛이 어땠어?
이 맛은 일본에서 먹는 것 같았어.
일본에서 그만큼 맛있었단 말이잖아.
그렇지, 배 불렀어!
오늘 저녁에는 꼭 가족들끼리 초밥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